구독, 좋아요. 음, 맛있다. 아, 죽어버렸어. 하나, 둘, 셋. 아, 좀 많이 오네. 아, 맞다. 이거 스쿼드지. 아씨. 아, 또 까먹었다. 이거 솔로인 줄 알았어. 네, 이 층으로 가. 이렇게 따로 다니냐? 일단 여기는 끝난 것 같고. 아, 이거 뭐라고 자꾸 이게 긴장이 되냐? 아씨, 이게 뭐라고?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
어디 갈게? In circle 할게. 저 이 차 존나 싫어하거든요? 국뽕 비트 백 개? 아, 바로 해요. <laughs> 난 솔로니까 오토바이 타고 가야겠다. 여자친구 없으니까. 빠바빠빠빠. 아이고, 백 개. 음.
이걸 한다고?
<laughs> 맛있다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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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감사합니다. 여기 세워서 좀 놀다 보면은 오지 않을까, 알아서 애들? 어, 일로 오나? 일로 오나연? 꽁킬 let's get it? 세 명이다. 좆됐다. 아, lag, lag 걸렸어. 아, 뭐야? 뜨뜨님 빙의. 뜨뜨님, 당신에게서 배그를 배웠습니다. 너 아무도 없냐? 계열받네. 아, 근데 사십일 명밖에 안 남았는데? 뭐지? 쭉 들어갑시다, 이거. 이거 어, 쟤, 자, 나쁘지 않은데? tier가 낮아가지고! 아! 우! 아시. 근데 왠지 교회에 올리면 애들 존나 올 것 같긴 한데. 뜨집을 졸업하고 여기 왔다. 음. 뭐야?
굶지마.
아, 이백개? 아이고, 감사합니다, 진호 형님. 와. 오토바이 좀 가야겠다.
The best music mix only here on D J R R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진호 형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합니다. 나 굉장히 지금 조용하게 한다고. 야, 나 왜 뭐야? 나 왜 서클 왜 이래? <laughs> 존버하다가 치기까지 먹어버리기? 콩고물을 이렇게 싹 찍어가지고. <coughs> 이거 왕관집 쪽 밀어야겠다. 왕관집 쪽 한 명이거든요? 하나? 하나 괜찮지. 삼 등 드... 어? 어? 어. 바로 저는 어, 평범하게 안 가요. 밑인 것 같은데 이거? 어, 안 되지. 어. 왜들 그리 화가 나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저기 세웠다. <laughs> 멍청한 놈들. 어? 네, 죽여발려. 저기 일단 한 팀 있고, 능선 너머에 한 팀 있는 거고. 오케이, 한 번 더 걸쳤죠? 얼른 가 벌려. 아, 제발.
뚝배기.
어, 잡아주고. 아, 절로 붙여, 절로 가야 되네. 나는 일단 한번 쓸만하거든? 굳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, 여기 맞고 저기 앞에 생각, 생각하면 될 듯?
뭐해? 그럼 여기가 라스트겠네요, 이제? 집이 라스트. 어디야? 어딘가? 누가 샷을 쏘았어? 쟤네가 다 나오는 서클 해야 되는데. 쟤 하나 길리. 오! 나 좀 쏜다? 쟤 다 나와야, 아, 안 나와도 되네. 오! 머리 한 대씩 주고받았다. 그러니까 똥값 먹는 사람이 이길 것 같은데, 진짜로. 이거 그냥. 간다. 정상아. 승 보자. 아, 차 안 움직여. 아, 미치겠네. 후진으로 최대한 각 안 나오게. 어, 수류탄 절대 안 맞아. 컷. 아, 까비. 여기서 다 볼 수 있겠다. 어, 너 기절. 들어가고. 어, 수고.
이거 설마 살리고 오냐? 못 살릴 텐데? 어, 내가 야, 야무지게 까놨거든. 여기 있겠지 뭐. 컷. 어. <laughs> 뻔해. 어, 뭐 여기 있잖아. 어, 눈 멋이고, 어, 눈 더 멋이고, 어, 눈 또 멋이고. 천천히 와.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 왜 이렇게 긴장을 했어. 난, 어, 난 우각. 좌각 안씀. 어, 놀려줘야지. 어떻게 잡아줄게? 어. 탄이 많이 없으니까. 살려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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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살아봐, 살아봐. 너 천천히 와, 천천히 와. 천천히 기어와, 천천히 기어와. 천천히 기어. <laughs> 캐리. <laughs> 아이고. 감사합니다.
나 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Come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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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.